31세 돼지띠 운세. 1995년 돼지띠 9월생 을해생. 2025년 5월 17일부터 8월 16일까지의 운세. 을해생 31세 여름 운세. 복은 덜어내고 간결해진 흐름 안에서 피어납니다. 돼지띠 1995년생 운세. 복은 많은 것보다 본질을 지켜내는 선택 속에서 자랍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1995년 9월생 을해생에게 이번 여름은 정리의 힘과 본질 중심 선택이 복을 부르는 흐름입니다. 지금은 넓히기보다 줄이고 지키기보다 비워내는 용기가 복의 방향을 바꾸는 때입니다. 세계 한국 경제 흐름과 기회 포착, 미국 핵심 콘텐츠 기반 운영 전략 확산, 중국 단일 브랜드 정비 중심 고객 응대 체계 강화, 유럽 간결 구조 기반 콘텐츠 성과 분석 강화, 한국 선택과 집중 전략 중심 브랜드 통합 흐름 확대. 복은 덜어낸 자리에 먼저 머뭅니다. 직장운 이직 흐름. 5, 6월 복잡한 직무보다 단순한 구조 속 정리된 실천 유리. 78월 이직보다 현재 자리 내 효율 구조 정비 우선. 복은 지켜낸 구조보다 정리한 흐름 안에 깃듭니다. 추천 직업군 미래 직업 흐름. 업무 최적화 컨설턴트. 핵심 콘텐츠 유지 전략가. 단일 루틴 설계 운영자. 복은 간결하고 분명한 판단력에서 시작됩니다. 자영업 사업은 재물운. 불필요한 메뉴 정리, 단골 응대 루틴 단순화 전략 적합. 브랜드 메시지 통합 후기 응대 일원화 필요. 복은 선명하게 정리된 브랜드 신뢰에서 자라납니다. 애정운 연애 흐름. 기존 인연은 감정 가지치기와 기대 정리 시점. 새 인연은 지나친 기대보다 편안한 만남 속에서 자연스럽게 싹트는 흐름. 복은 무리하지 않는 관계의 정리력 안에서 피어납니다. 부모운 정서운 건강 흐름. 부모님과는 말보다 생활 속 환경정비, 루틴, 재정비 중심 교감. 장피로 식사 루틴 흐트러짐 주의 감정과 일정 정리 필요. 복은 내 마음을 정리할 수 있는 습관에 깃듭니다. 금휘궁 조언. 복은 쌓기보다 덜어낼 때 그 진짜 형태가 드러납니다. 지금은 정리하고 중심을 세우는 계절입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여러분의 2025년 여름이 간결한 리듬과 본질에 집중하는 선택 속에서 복을 단단히 마주하는 시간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